자, 오케이. 여러분들 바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크라이프 분석했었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에우제비오 분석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콘은 뭐 못 쓰고요. TC 시즌 쓸 겁니다. 하한가에 좀 많이 쌓이긴 했네요. 1억 6천에 300개 정도. 어찌됐든 1카로 분석을 해볼 거고, 아까 이분 내가 띄워준 분이거든요. 양세 패키지. 급여 19에 175, 76 보통 양발잡이고요. 화려한 개인기, 중거리 슛 선호, 스피드 드리블러, 플레이메이커가 있습니다. 일단은 속가 보면은 198, 결정력 98, 슛파워 92, 중거리 좋고, 짧게 86, 시야, 크로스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프리킥 92, 슛커브 좋고, 드볼, 민벨 반응 속도까지. 볼 컨트롤이 그렇게 높진 않죠? 헤더 92, 몸싸움이 74, 스태미너 96, 적극성 71, 점프 95, 침착성 97이거든? 어찌됐든 제가 봤을 때는 스탯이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윙어 아니면 에우제비우는 투톱 내지는 제가 봤을 때는 원톱보다는 투톱 내지는 윙어가 가장 가깝거든. 일단 윙어에 한번 써볼게. 윙어에 일단은 왼쪽 윙에다가 또 뒤에서 침투만 걸어놓고 수비수 돌파만 걸어놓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우제비오거든요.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다 뺄게. 요렇게만 걸어놓을게. 자, 에우제비오 분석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비. 까비. 양발잡이 에우제비오. 얘는 치달하면서 방향전환하는 게 되게 좋아.
오, 이런 거. 와. 오케이. 어허. 근데 드리블 방금 봤어? 와, 드리블은 진짜 좋네. 와, 드리블은 진짜 좋긴 하다. 방향 전환도 그렇고 드리블은 진짜 좋다. 얘는 치달하면서 이런 게 되게 좋아. 치달하면서 쭉쭉쭉 가져가거든? 드리블을. 치달하면 되게 좋네. 진짜 부드러운 게 느껴져, 얘는. 이런 거. 방금 봤어? 얘는 딱 가벼운 게 딱 느껴지거든? 조금 밀렸고. 이런 거. 상대가 뭔가 따라가지 못할 만큼의 그런 방향 전환과 체감을 갖고 있어. 슛은 아까 크루이프가 더 좋았던 것 같고. 근데 얘도 ZD, 아니, 진짜 좋긴 하다. 드리블이 되게 좋네. 마켈렐레는 내일이나 하고 형님. 되게 안으로 많이 들어온다. 와, 빠르긴 빠르다. 와, 직선적으로 막 사이드 쪽으로 가줄 때도 있지만 안으로 들어오는 움직임이 굉장히 있네. 치달 스피드도 빠르고 방향 전환도 좋고. 개인기 3단계도 일단은 치달이나 이런 게 좋아서 보면은 이런 게 좋아. 이런 거. 근데 얘 약간 드리븐 슛 약간 좀 아쉽다. 드리븐이 아까도 저렇게 다 뚫었는데 못 넣더라고.
어우, 후코한테 밀렸어. 빠르긴 빠르네요. 빠르긴 확실히. 이런 건 좋아, 드리블은. 저는 슛이 되게 좋더라고요. 솔직히 드리블은 펠레보단 좋죠. 빠르잖아, 이거 봐. 근데 치달이 물론 방향전환 딱딱했을 때 좋긴 한데 치달 자체가 막 짧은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아. 좀 delay가 좀 있는 느낌이 좀 있거든. 에우제비오가 그렇게 될 것 같긴 한데 이건 TC라서. 근데 ZD는 정말 좋네요. 근데 진짜 부드럽긴 하다. 진짜 뭔가 치달하면서 방향전환을 싹싹 해주면서 공을 가져가야 되잖아. 수비가 나오니까. 그럴 때 정말 부드러워. 치달하면서 이렇게 가져가잖아. 이렇게. 이럴 때, 아, 부드럽구나라는 게 딱 느껴지거든. 근데 몸이 좀 약해서 좀 잘 밀리네요. 그래도 스피드하고 밸런스가 좀 있어서 자기가 앞서 있을 때는 좀 버티긴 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몸 대 몸으로 딱 부딪히면은 좀 밀리긴 해요, 확실히. 그래도 버텨주는 게 스피드하고 밸런스로 좀 버텨주긴 하거든. 이런 거 방금 봤어? 따닥 이렇게 갖고 가. 이런 거 방금 봤지, 여러분들? 치달하면서 짝짝짝 가져가는 거, 저게 진짜 좋아. 제가 봤을 땐 치달할 때 스피드 자체는 최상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빨라. 그래도 이거 봐, 이거 봐. 빠른다니까 여러분들. 싸삭 이런 게 방금 봤어 여러분들? 그러니까 윙어로서도 충분할 만한 능력이지. 솔직히 펠레 쓰고 있다면 에우제비로 갈아탈 만한 생각은 무조건 있습니다, 저는. 만약에 펠레를 쓴다면 에우제비 무조건 갈아탈 것 같은데. 에우제비오는 일단은 약간 윙도 가능하고 슛이 근데 크루이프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체감은 에우제비오가 좋고.
좋네. 아, 드리블이 방금도 살짝 길다 보니까 저기 짧았으면 바로바로 되는 거거든. 드리블이 살짝 길어서. 와, 드리블 좋긴 하다. 아니, 그렇다고 해서 뭐 드리블이 진짜 엄청 긴 정도는 아니에요. 충분히 상대 뚫을만해. 뭐야, 저 무슨 자세야. 근데 윙에 얘 침투를 근데 잘 안 한다. 윙에 놓으면은 자꾸 중앙으로 들어오거나 자꾸 받아주려고 해. 얘 디슛 왜 이래? 아니, 그러니까 디슛이 방금 물론 각도가 없었긴 하지만 아까 디디도 그렇고 존나 뛰면서 하는 디슛 존나 빗나가는데? 침투 존나 하네. 여기서도 방금 더 나갔어야 되거든? 이렇게 중앙으로 좀 많이 들어온다니까, 이런 식으로. 아, 근데 드리블 진짜 좋네. 투톱에 한번 놔볼게. 요즘 좋아. 좋긴 좋아. 확실히 좋아. 투톱에 놓으니까 좀 침투를 하네. 와, 투톱에 놓으니까 이렇게 침투를 잘해주네요. 아까 윙에 놨을 때는 진짜 침투를 진짜 안 했거든. 뭔가 침투를 적극적으로 해주는 느낌도 아니고 자꾸 중앙으로 들어와서 연계해주려고 하거나 볼을 받으러 내려오는 움직임 좀 강했는데, 이제는 좀 올라가주네.
투톱인가? 침투를 막 잘하는 느낌은 아니라서 윙어에 두면은 투톱 놓으니까 침투를 확실히 좀 잘하죠. 이렇게 확실히 투톱 놓으니까 확실히. 그렇죠. 투톱 놓으니까 확실히 좀 움직임이 좋아지죠. 아니 ZD는 이렇게 잘 넣는단 말이야. 아, 근데 몸이 너무 약해. 자기가 앞에 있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 잘 못 버틴다. 아니 얘 D슛 왜 이래? 아, 뒤로 가면 안 들어가네. 어우, 드디어 넣네, 씨. 방금같이 이런 식으로 좀 자세를 딱 잡고 차는 거 아닌 이상은 진짜로 막 뛰어가면서 차거나 조금 아까 골 못 넣었을 때처럼 그런 상황에서 차면 진짜 안 들어가. 와, 진짜 물론 이 방금은 어려운 슈팅이긴 했는데 이렇게 뛰면서 하는 D슛이 거의 없네요. 어우, 씨, 겨우 넣네, 겨우 넣어. 진짜 드리블은 좋긴 해.
아유. 드리블은 좋네요, 진짜. 움직임. 헤딩을 거의 못하는 것 같아요. 헤딩 못해요. 그냥 넘어가요. 키가 작으니까. 그냥 여기서 때려볼게. 아, 나, 씨. 헤딩 존나 못하네. 기대했던 것만큼 뒷슛을 막 잘 차는 느낌은 아니어서. 오케이, 드디어 하나 넣고. 조금 어려운 슈팅이 하는데, 이거는 좀 들어갔습니다. 아이, 까비. 에이. 느린 선수는 전혀 아니죠. 아유. 그냥 바로! 아, 나 이거 진짜. 움직임. 그렇지. 넣어줘. 오케이, 어우. 뒷슛! 아, 그냥 무난한 정도지. 뒷슛 자체가 진짜 놀라울 만한 슈팅은 아니, 오히려 ZD는 되게 좋아요, 여러분들. 오히려 괜찮긴 한데, 아예 막 안 좋은 선수는 사실 아닌데. 드리블이 괜찮아서. 진짜 이건 너 멀리서 넣어봐. 그렇지. 어우, 좋았어. 일부러 내가 이렇게 어려운 슈팅을 좀 많이 차거든. 이런 상황에서 좀 잘 넣는지.
좋아, 좋아. 어우, 좋아, 좋아. 아, 좋긴 하다, 그래도. 그죠, 여러분들? 일단은 TC 에우제비오였고요. 가격이 얘가 지금 1억 6천 정도예요. 골 결정력 중거리 슛은 ZD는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좋은 수준이에요. 일단은 무조건 상에서 최상 사이 정도. 정말 좋습니다. 왼발, 오른발 가리지 않고 둘 다 좋습니다. 근데 D슛은 생각보다 높은 수준까지는 아닙니다. 그냥 무난한 정도. DD도 마찬가지. 생각보단 글쎄, 별로네? 이런 느낌도 받았었어. 그러다 보니까 D슛은 그냥 솔직히 좋은 수준까지는 아니고 D는 그냥 무난한 정도, 중 정도인 것 같아. 그렇다고 해서 아예 못 느는 것도 또 아닌데 전체적으로 따져봤을 때 이 정도고, 드리블 체감은 솔직히 최상이라고 봅니다. 치달이 빠른 것도 있어요. 있지만 치달하면서 방향 전환을 하는 게 정말 부드럽고 좋아요. 저는 최상이라고 봅니다. 다만 치달할 때 드리블이 살짝 길 때도 있어요. 근데 그게 큰 문제가 되진 않아요. 충분히 체감만 봤을 땐 정말 높은 수준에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약간 렉이 있었었는데 그런 것들도 감안했을 때 충분히 저는 최상이라고 봅니다. 약간 그러니까 19TOTY 네이마르 플러스 음바페를 섞어 놓은 듯한 드리블 체감이 있어. 그러니까 음바페는 치달이 정말 빠른데 드리블이 좀 길잖아. 네이마르는 치달 자체가 빠르진 않은데 방향전환이 좋잖아. 그러니까 얘네 둘이가 약간 섞여 있는 느낌이야. 뭔가 근데 그건 아니지. 얘네 둘이 섞여서 업그레이드가 됐다는 아니야. 가장 중요한 건 그거야. 얘네 둘이 그냥 느낌만 섞어놓다는 거지 섞어놔서 업그레이드가 됐다까지는 아니고 그냥 약간 섞어놓은 느낌이다라는 생각이 좀 크지. 움직임하고 AI는 윙어에 놨을 땐 침투를 안 해요. 자꾸 내려오던가 중앙으로 들어오는 움직임을 계속 보여줍니다. 답답했어요. 대신 투톱에 놨을 땐 움직임이 좋더라고요. 확실히 투톱 움직임이 진짜 좋아졌어. 투톱에 놓으니까 그나마 수비수 사이로도 많이 뛰어주고 침투도 해주고 하더라고. 그래서 투톱이 좀 낫더라고. 움직임 자체만 봤을 때는. 속가가 속력은 정말 빠른 수준입니다. 최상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상 정도. 침투에 들어갈 때. 그러니까 연계는 많이 보진 못했는데 뭐 좋은 적당한 수준이었던 것 같고, 밸런스는 솔직히 좋았다고 봅니다.
상에서 최상 정도. 몸싸움은 많이 약해요. 밸런스 플러스 스피드로 상대를 버텨내는 느낌이지 밀어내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약해요. 많이 밀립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평타도 못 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중하 정도. 헤더는 하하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로스를 하면 에우제비오 머리 위로 넘어갑니다. 키가 작아서. 활용법은 솔직히 움직임을 본다면 투톱이 좋긴 해요. 근데 몸싸움이 약하다 라는 단점이 있고, 윙어로 쓰면 드리블, 체감, ZD 다 좋아요. 근데 문제는 움직임이 안 좋다. 답답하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뭔가 어디에 써야 할지 애매한 선수라는 느낌이 좀 강해요. 제 주관은 그래요. 좋은 선수는 맞는데 아쉬운 부분이 분명 존재한다 라고 보시면 될 듯 싶어요. 그래서 사실 전 윙어로 쓰는 게 가장 맞다고 봤는데 움직임이 너무 별로라서 정말 고민을 해야 될 듯 싶고, 솔직히 19 TOTY 네이마르나 음바페랑 비교했을 땐 솔직히 19 TOT 애들이 좀 더 끌리는 건 사실인 듯 싶어요. 네, 저는 냉정하게. 무조건 19 TOTY가 좋다 뭐 이런 거는 아닌데 그래도 얘네들이 좀 더 끌리는 느낌은 있는 것 같아. 어찌됐든 정말 좋은 선수인 건 팩트. 쓸만한 능력을 충분히 갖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VS 예를 들어서 TC 크라이프랑 한다. 저라면 크루이프 선택합니다. 크루이프가 훨씬 더 낫던 것 같아요. 체감 자체는 에우제비오가 낫었는데 다른 부분이 크루이프가 낫다고 봅니다. 특히 움직임이 좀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슈팅도 그렇고. 어찌됐든 에우제비오는 요런 선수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울려라 레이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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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볼루션. 세상을 뒤엎어버릴 퍼져라 레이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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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볼루션. 이 세상에 이젠 그대 곁으로 밀려오는 새로.